정청래 위원장 같은 경우는 법사위원장으로서 굉장히 이슈를 일으키고 법사위원장으로 잘했다는 평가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사람이고, 박찬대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당대표를 대변하기도 했고 임시 당대표를 했기도 했고, 그리고 또 이제 이재명 대통령과 발맞춰서 많은 역할을 하기도 했죠. 근데 두 사람 운적으로 봤을 적에는 일단은 정청래 위원장이 훨씬 운이 뛰어납니다. 어떻게 보면은 서로가 지금 이제 갭이 조금 벌어져 있는 상황이라 그러면 조금 좁혀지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. 박빙이 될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. 당대표 막, 막상 그렇게 됐을 때는. 그래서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차이는 나는 걸로, 의외로 박빙이라기보다는 좀 차이가 나는 걸로 해서 정청래 위원장이 어, 당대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싶어요. 하지만 박찬대가 돼도 상관은 없지 싶습니다. <laughs> 굳이 어, 지금 이제 두 사람 자체가 어, 이제 잘하는 부분이 너무나도 극명하게 틀리고 틀린 부분도 있지만은 그 부분이 서로 갭이 벌어지는 건 아니에요. 왜냐면은 지금은 국회와 정부와 같이 발맞춰서 가야 되는 시기이고, 같이 뭔가를 인선이라든지 정치적인 부분, 입법적인 부분 이런 걸 서로 발맞춰 나가야지 우리나라가 잘 운영이 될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에서 봤을 적에 두 사람 다 그거는 어디까지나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하겠다는 게 들어있고, 그거는 극명하게 누가 봐도 잘 아는 부분들이니까, 그래서 누 어느 누가 돼도 상관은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선의의 경쟁을 마지막까지 아름답게 펼쳐, 원내대표 그 할, 할 때처럼 서영교 의원이랑 어, 김병기 의원이랑 하는 것처럼 어, 그렇게 될 것 같고요. 두 사람도 아름다운 경쟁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극명한 차이가 크게 발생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조금 발생을 하면서 어, 박찬대 의원보다는 정청래 의원이 오히려 훨씬 운적으로 좋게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. 네.
일단 두 분 다 누가 되든 상관없잖아요.
음. 둘 다 돼도 상관없어요. 둘 중에 하나가 돼도 상관은 없습니다. 예, 그리고 박찬대 의원 같은 경우에는 올해 운보다는 내년 운이 훨씬 좋습니다. 내년에 뭐 지방선거가 있잖아요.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을 때 그 운이 훨씬 더 좋게 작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싶어요. 그리고 정청래 의원 같은 경우에는 당 대표로서 활동하는 부분에 있어서 나중에 더 큰 거를 조금 바라보는 이런 시점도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박찬대 의원 같은 경우는 내년에 그 운을 활용해 보는 게 더 본인한테는 더 이득이고 어, 나라 국민의 내 시민들한테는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.